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BJ 지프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한번 이렇게 게임을 방송 찍는데요. 이게 한 몇 주 됐을까? 아마 그 정도 됐을 거예요. 오늘은 제가 해볼 탈출맵은요, 이게 스토리 형식으로 돼 있는 내 딸기 껌은 어디 있어? 를 한번 해볼 텐데요. 일단은 3인칭을 꺼주고요. 어디 보자. 설명이 여기 있네. 내 이름은 아미. 치트금지. 맵이탈 금지. 우린 평화주의자. 제작자 최송원. 전닉 인보? 오케이. 방송하시려면 유튜브 닉네임 알려주셔야 제가 감상 가능합니다. 모르겠네요. 됐고요. 자, 내 딸기껌 좀 먹어볼까? 응? 아, 내 친구 에리가 내 딸기껌을 좋아하지? 에리네 집에 가봐야겠네. 뾰. 응. 딸기껌이 오렌지껌이야. 딸기껌 무조건 찾는다. 아휴, 카페에서 먹으면 이게 이빨. 아, 이건 사과껌이네, 사과. 응? 이거는 곰팡이. 아유, 죄송합니다. 아, 역시 이게 안 들어가지네. 이게 원래 들어가줘야 재밌는데, 이게. 아무 소리도 안 들리죠. 나가봅니다. 에리 너희 집에 있으면 에리 혼낼 거야. 좀 이상하네. 여기다. 에리네 집. 나갈 수 있네. 여기서 상자만 뒤져보자. 없네. 어우, 없잖아. 에이, 좀 그지집이네. 이런 집도 어떻게 살아. 에리네 집에 들리고 가자. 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가야. 아, 하늘. Let's go. 점프맵 예상돼. 당연하죠. 흐흐. 모래 자갈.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를 하라네요. 스폰 포인트 설정해주고요. 근데 이런 건 점프맵이라고 말할 수 없는데 이건 딱 봐도 수상스럽죠. 네, 그렇습니다. 수상스러운 게 딱 티가 나잖아. 근데 이런 건 안 마셔도 이게 점프는 가능한데 그냥 마셔야지.
흑, 흑. 근데 이게 점프, 아, 봐봐. 이 점프 강화를 마시면 더 위험해. 어우, 슬라임 블록 너무 느려. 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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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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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이. 안정감 있게, 자신감 있게 도착합니다. 아빠의 금고를 털자. 크크크. 으악, 막혀있잖아. 방법을 찾아보자. 아빠의 금고, 뭐. 야, 이거 뭐, 아빠도 못 열겠는데, 이거? 어. 헤헤. 뭐야, 아. 아이, 그 정말 거짓이네. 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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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 어, 아. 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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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 나가는 곳이 없잖아, 여기. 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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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 으이, 오케이, 점프 강화. 자, 여기서 계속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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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를 해주면서 통과. 어, 뒤쪽에 길이 있네. 몰라요. 버려요. 생략. 어차피 없을 것 같네요. 1구 순서나. 젤리 여왕, 나. 젤리 여왕. 어서와. 젤리는 처음이지? 내 딸기껌이 어디 있는지 아세요? 알지. 왜, 줄까? 네. 아니죠. 딸기껌. 쉽게, 아니, 쉽게는 안 줘. 테니스래. <laughs> 테스트 통과하면 줄게. 아이, 짜증나. 우선 퀴즈랑 함정 좀 견뎌봐. 내 딸기껌을 얻을 수만 있다면, 뭐 딸기껌을 얻을 수 있다면 죽을 수 있다는 거네. 용하기도 하지. 빨리, 빨랑가. 넵. 다시 run run run. 난 멈출 수가 없어. 이거 100% 이거 100% 방탄 좋아하는 사람일 거야. 응? 죄송합니다. 방탄 팬들, 자, 팬 여러분. 아, 그냥 있으면 재미가 없지. 노래를 듣자. 쌍남자. 노래를 듣자는데 제가 노래를 지금 틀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꽉 잡아 날 덮치기 전에, 내 마음이 널 놓치기 전에. 잠깐, 이거 방탄 이거 가사 아닌가?
이분 이거 방탄 이거 좋아하시는 것 같네. 제작자의 잠금 화면 비밀번호는 무엇인가요? 힌트, 제작자의 최아이돌 데뷔. 에? 최아이돌의 데뷔. 세이브. 아, 죽은 이전에 다시 돌아왔으면 좀. 잠깐, 이거 방탄을 말한 거잖아, 그러면. 자, 아, 잠깐만, 방탄, 아. 방탄이, 막 들어가죠, 그냥. 아, 이거 아래. 아, 나 그 정말. 6월 13일, 4월 11일, 8월 4일, 1월 3일. 저는 4월 11일에 갑니다. 막 찍은 결과. 아, 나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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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답은 결국엔, 어휴, 답은 결국엔 요거네. 용케 잘 찾아냈죠. 대단한데? 젤리왕, 넌 누구냐? 아, 누구야? 젤리왕의 정체를 알아내기 위해 젤리마을로 가, 아, 젤리마을을, 아, 젤리마을로 가보자. 오케이. 아휴, 말하기 진짜 괜찮다. 젤리왕 누군지 아시오? 아니요. 젤리왕이 누군지 알아가기, 알고 가기? 알고 가기. 어휴. 그래, 뭔가 이상했어. 젤리왕이 우리 엄마라니. 네가 껌을 하도 씹길래 숨겨놨다. 크크. 지 애비 닮아서. 아, 잠깐만, 이거 여기랑 비슷하잖아, 여기랑. 응? 에헤이. 지 아빠 닮아서 끈기가 강해요. 딸 함정 좀 견뎌봐. 이거 엄마가 나빴네. 스폰 포인트 결정하고, 아, 설정하고. 아, 씨, 가볍게 발광미로. 아유, 이런 거는 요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하면 이렇게 빠지는 곳이고, 물은 요렇게 요렇게 하다가 요렇게 하다가 요렇게 하다가, 머리만 보여. 야, 머리만 보여. 야, 머리만 보여. 아, 이 박았구나. 미안해. 자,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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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혔죠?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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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여긴 어디지?
후이, 후이, 후이. 오케이. 아직도 멀었나? 호호. 아미님 오셨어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누구시죠? 아, 누구시죠? 젤리 여왕님의 딸이에요. 젤리 여왕님의 딸이 난데 혹시 나니? 네, 그래서 딸기껌을 좋아하셨을 거예요. 헐. 이제 선택하세요. 어떻게 하실 건지. 엔딩 결정인가? 엔딩 결정 장소. 딸기공주 여왕. 우리 같이 젤리 나라 갈래? 딸기껌도 있어. 응, 갈래? 같이 간다. 아니, 난 지금이 좋아. 같이 간다. 아, 저는 여기를 선택하겠습니다. 내가 집에 오니 엄마는 없었다. 나 혼자 되었다. 차라리 같이 갈걸. 난 엄마를 잃은 슬픔에 숨을 거두고 지금은 하늘에서 후회하는 중이다. 뭐야 이건. 아, 엔딩. 이게 뭔데 여긴. 아, sad ending. 야, 데드 엔딩. 여기 안 걸려서 다행인 거지. 해피엔딩 났네. 아이. 야, 여기가 더 나은 거지, 솔직히. 끝났네요. 이야기 점점 산으로. 아, 감사합니다. 플레이해주셔서. 엔딩. 자, 끝났네요. 결국엔 10분 안에 끝. 자, 여러분 뭐 재밌게 보셨나요? 오랜만에 제가 방송을 찍고 오랜만에 딸기껌을 찾아라 한번 스토리 탈출맵을 해봤는데요. 아, 스토리랑 뭐 점프맵이랑 연관되겠죠? 예, 한번 해봤는데 오랜만에 하니까 저도 재밌네요. 제가 요즘 학교 다녀가지고 맨날 이거 공부만 하고 이거 에휴, 지금 좀, 어. 아, 그리고 제가 이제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이제 저희가 이제 스튜디오 이게 회사를 한번 만들어 볼 텐데, 예, 저랑 같이 해볼 회사의 직원들이 많죠잉? 예, 우리 학교에서 BJ들 많고 뭐 다른 애들도 있겠지만 우리 학교에서 거의 많겠죠. 예. 이 BJ 레온가? 아, A 레오, 아, 잠깐만. <clears throat> A 레온가 레오일 겁니다. 아무튼. 그리고 이 로보, BJ 로보. 로보가 요즘 영상도 안 올리고, 예, 이상한 것만 올리고. 그리고 또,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많습니다. 우리 BJ들. 아무튼 저희가 이제 회사 이름은 아직 정하지는 못했는데, 내일 가서 한번 생각을 해보죠. 자, 아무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럼 저는 이만 뿅. 아, 잠깐만요. 됐다. 다시 한번 더 뿅.